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패션 유튜버 찬양입니다. 이제 본격 겨울에 앞서서 저도 니트를 추가적으로 구입하려 하는데 여러분들과 같이 이 브랜드 니트는 어떤지, 이 브랜드 니트는 살만한지에 대한 네, 저의 솔직한 주관적인 입장으로 같이 랜선 쇼핑을 하면 어떨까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켰어요. 네, 오늘의 영상은 이제 제가 같이 볼 브랜드 니트에 대해 관심이 있으셨던 분들이거나 이 니트에 있어서 이제 구매를 좀 망설여 하시는 분들께는 좀 도움이 되길 바라면서, 네, 오늘은 이제 평소 쇼핑하는 느낌으로 이제 편하게 영상을 찍을 거다 보니까 조금 이제 말을 편하게 하는 점을 좀 양해 부탁드리면서 그럼 한번 영상 시작해 볼게요. 오늘 제가 이제 쇼핑 리스트에 담아본 니트 브랜드들은 메종키츠네, 아미, 빈폴, 타미힐피거, 그리고 마지막 폴로, 이렇게 다섯 가지 브랜드 니트들로 한번 영상을 다뤄보고 한번 같이 쇼핑하는 시간이 돼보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도 영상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면서 영상을 보시고 궁금하신 점은 편하게 댓글 남겨주시면 너무나 감사할 것 같아요. 네, 지금 제가 제일 첫 번째로 뽐뿌가 온 니트는 바로 브랜드 아미의 아미 니트인데요. 어, 이 아미 니트 중에서도 정말 다양한 아이템들이 있지만 그 중에 제가 제일 마음에 들고 완전 진짜 사고 싶은 건 일단 기본적인 베이스가 이 화이트 니트다 보니까 어느 데일리 룩이나 정말 잘 어울리는 게 가장 큰 장점인데, 특히 이 아미 니트에서도 가장 매력적이었던 거는 이 니트의 이 빅 로고라 해야 되나? 이 아미 브랜딩 로고가 제일 돋보여서 이게 제일 좀 제일 갖고 싶고 제일 입고 싶더라고요. 솔직히 이 아미 니트에 딱히 사고 싶은 마음이 없었는데 내가 우연히 티비를 보게 됐는데 이제 에스에스에프 광고가 나오는 거야. 근데 거기서 제가 작년에 스위트홈을 진짜 재밌게 봤거든요. 근데 거기서 이제 약간 브레인 역할의 배우 이도현 씨가 이 니트를 입고 그 에스에스에프 광고에 나오더라고. 아, 근데 거기서 진짜 그 니트가 너무 이쁜 거야. 웬만하면 뽐뿌를 안 지르는데 그 입고 계시는 걸 보니까 너무 이뻐서 이걸 사야겠다 싶더라고. 일단 울 니트고 가격대가 진짜 좀 있는 편이에요. 가격대가 이제 육십 발이 넘어가는데 이 아미 브랜드는 정말 센세이션하게 이제 명품 라인의 테크, 이제 거의 명품 브랜드라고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가격적인 부분도 우리가 생각하는 거에 비해서 되게 좀 센 편이죠. 육십오만 원 하면 우리가 뭐 무신사 이런 데 도메이트 들어가면 최소한 열 벌에서 한 열세 벌, 열다섯 벌을 살 수 있는 가격인데, 그래도 이 정도의 돈을 주고 구매할 가치가 있다 하면 저는 괜찮을 것 같아요. 일단 브랜드성이 주는 그 명품적인 분위기, 그리고 이렇게 브랜드가 돋보이는 branded 아이템. 어, 이번 시즌만 아니고 내년에 봄이든 내년에 가을, 최소 그래도 한 일, 이 년은 더 입지 않을까 싶어서 이 가격에도 충분히 괜찮은 것 같아요. 원단을 보면 그냥 기본적으로 그냥 울로 되어 있어서 일단 뭐 보온성 이런 거는 딱히 생각 안 해도 되겠죠. 나는 아미의 약간 이 빅 로고가 좀 부담스럽다 하면 이제 또 괜찮은 게 이렇게 스몰 로고거든요. 이게 더 훨씬 미니멀한 그 디자인이긴 해요. 아무래도 빅 로고는 조금 과한 느낌이 없지 않아 있는데 확실히 로고 차이긴 한데 가격이 거의 한 십오 발, 이십 발 정도 차이가 나죠. 그런데도 제 취향은 얘예요.
근데 솔직히 이 니트, 내가 입고 있는 니트에 여기 아미만 박아주면 그냥 아미 니트 끝. 이건 뭐 솔직히 명품 브랜드 느낌으로 사는 거니까 그렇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두 번째로 관심 있는 브랜드는 바로 메종 키츠네인데요. 어, 이제 메종 키츠네 솔직히 여우 로고, 이 여우 로고가 이뻐서 정말 그냥 이 여우 로고 하나로 이 브랜드가 떴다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이 여우 로고가 주는 심볼적인 이미지가 되게 강력해요. 이 아이템, 이 아이템 일단은 이 스카이 컬러, 이 하늘색 컬러가 쨍하게 이쁜 거는 확연한 사실인데 조금 아쉬운 부분은 약간 이건 취향 차이일 수도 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메종 키츠네 더블 폭스하면 주황색 여우랑 이 그레이 울프가 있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 주황색 그냥 오리지널 여우 컬러를 되게 좋아하는 편이라서 만약 이 니트에 이게 울프가 그레이가 아니고 주황색이었다, 그럼 전 이걸 샀을 것 같아요. 색깔도 되게 쨍하게 이뻐서. 이제 other 컬러로 살짝 블루인데 약간 청블루 느낌의 좀 톤 다운된 블루인데 이거는 쭉 이거는 확실히 조금 분위기 있게 연출하기 있게끔 좋은 것 같은데 좀 아쉬운 게 이렇게 너무 로고가 빅하다 보니까 너무 traditional하게 약간 조금 철? 철에 따라서 좀 한정적일 것 같다는 느낌이 들고 좀 코디가 어렵다 라는 느낌이 들 수 있어서 이거는 조금 이쁘지만 좀 패스하는 식으로. 근데 만약 여기 여우가 주황색이었다, 그럼 난 샀다. 이런 베이지 컬러는 이렇게 로고 플레이와도 tone on tone이 잘 돼 있어서 좀 귀엽지만 베이지 컬러를 제가 니트는 별로 안 좋아해서 패스를 할게요. 아, 그리고 얘도 조금 아쉬워. 지금 이 제품 보이시나요? 이것도 대문짝하게 나는 메종 키츠네 니트를 입고 있다 라고 <laughs> 보여주고 있죠. 이건 거의 그냥 앞판이 키츠네야. 그냥 나는 메종 키츠네야 라고 너무 심볼이 타이트하게 나와 있는데 이건 약간 셀럽이나 인플루언서 분들이 입으시면 좀 더 스타일리시하고 확연하게 포인트가 되게끔 입을 수 있는데 이제 우리 같은 일반인들은 이런 걸 입으면 오히려 좀 과하다, 좀 너무 오버스럽지 않나 라는 분위기의 느낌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도 조금 개인적으로 어떻게 보면 이쁜데 어떻게 보면 좀 어렵다 라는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 키츠네에서 가장 무난한 건 이거죠. 역시 스몰 로고. 내가 원하던 여우가 바로 얘예요. 이 주황색 여우. 얘가 너무 귀엽단 말이에요. 이건 제 취향입니다, 백 퍼센트 여러분. 그래서 이 주황색 여우에 그냥 기본적인 검은색 라운드 니트죠. 가장 깔끔한 라인의 디자인이라고 할 수 있고 누구나 어울리고 누구나 쉽게 코디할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라고 생각해요. 가장 기본적인 라인에 이렇게 키츠네 하나 로고 플레이 되어 있어서 되게 그냥 브랜드 감성도 느낄 수 있고 나는 또 메종 키츠네 명품 라인의 테크를 타고 있는 브랜드를 입을 수 있다 라는 정도로 보면 괜찮을 것 같아요. 가격대는 아까 아미에 비하면 훨씬 싼 가격 사십만 원대를 유지하고 있는데 충분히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이렇게 이제 하이라인 명품 라인의 브랜드 제품 니트 눈여겨보고 있는 걸 두 개 살펴봤고, 이제 약간 조금 클래식 하이틴한 느낌의 아이템을 살펴볼게요. 근데 이제 세 번째로 살펴볼 브랜드, 바로 여러분들이 모두 다 아는 브랜드 빈폴인데요.
빈폴하면 제가 이제 고등학생 때, 그러니까 십 년 넘었을 때, 그때는 되게 조금 부유층, 잘 사는 애들이 입던 브랜드로 제 머릿속에 기억하고 있어요. 요즘 되게 고급적인 테크 트리를 타고 있더라고요. 이 빈폴이 에스에스에프 광고에도 나오고 이렇게 명품 라인만 취급하는 에스에스에프에서 대놓고 밀고 있는 걸 보면 이제 빈폴도 어느 정도 고급화스러운 테크를 타고 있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이 빈폴에도 역시 이렇게 꽈배기 케이블 타이를 좀 확실히 많이 보이네요. 이 케이블 타이가 진짜 가을 겨울 한정 되게 이쁜 아이템이거든요. 남녀 구분 없이 그냥 깔끔한 이런 캐시미어 라인의 블렌드 니트를 살 것 같아요. 일단 빈폴이라서 가격적인 부분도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아요. 가격대는 십구, 그냥 거의 이십만 원이죠. 근데 캐시미어 블렌딩이라 하면 어느 정도 부드러운 촉감과 좀 더 터치감이 좋은 라인을 보여주는 그런 원단인데, 깔끔하게 이것도 그냥 기본적인 라인에 이렇게 빈폴, 심볼 마크가 박힌 게 강렬한 포인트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되게 미니멀스러우면서도 약간 하이틴 느낌의 클래식한 감성을 연출할 수 있다라는 정도로 보면 될 것 같고, 바로 그래서 네 번째 브랜드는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폴로입니다. 네, 폴로 다들 좋아하죠. 솔직히 니트 하면 폴로, 폴로 하면 니트, 이런 거는 정말 불변의 법칙이고 우리 이미 머릿속에 각인이 세게 돼 있는 것 같아요. 그만큼 많은 분들이 랄프로렌, 폴로 브랜드에서 니트를 많이 찾으시고, 폴로 하면 특히 대표적인 니트, 바로 이 케이블 타이, 쉽게 말해서 꽈배기 니트인데요. 꽈배기가 제일 괜찮은 것 같아요. 케이블 타이가 가장 기본적인 라인이면서도 가장 대중화스럽고 가장 하이틴스럽고 가장 클래식하죠. 솔직히 폴로는 뭐라 딱히 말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그냥 폴로 브랜드는 우리가 생각하는 그 이미지 그 자체라서 뭐 딱히 어렵다 할 게 없는데, 네, 다섯 번째 니트 브랜드는 바로 타미힐피거인데, 타미힐피거 하면 되게 캐주얼하면서도 약간 영한 느낌이 주는 그런 무드가 되게 강렬한 브랜드예요. 이건 다 아들 아실 거예요. 이 브랜드 로고는 타미힐피거의 이제 메인 로고라고 할 수 있는데, 그냥 화이트 깔끔한 니트에 이렇게 타미 힐피거 로고 flag가 박힌 게 좀 가장 캐주얼스러우면서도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고 있죠. 아마 타미힐피거가 작년인가 재작년에 완전 초대박 히트를 친 적이 있거든요. 완전 이제 백화점에 가도 타미힐피거 물량 자체가 아예 없던 시절이 있었어요. 어떤 물품이든. 그만큼 잘 나가던 게 있는데, 그래서 이게 매 년마다 약간 브랜드의 화제성이 좀 달라지고 트렌드가 달라지다 보니까, 그래서 제 생각에서도 타미힐피거는 충분히 영향력이 있는 브랜드고 충분히 살만한 값어치가 있는 브랜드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렇게 타미힐피거에서는 이렇게 기본적인 느낌보다는 약간 포인트가 되는 그런 니트들이 되게 귀엽거든요. 이것이 좀 되게 귀엽다. 이렇게 멀티 스트라이프 니트라고 하는데 약간 그라데이션 블루에 화이트 그리고 검은색으로 약간 이렇게 스트라이프가 포인트가 되는데 되게 귀여운 느낌이죠. 되게 하이틴 느낌도 나고 되게 컬러감이 되게 귀여운 것 같아요. 그리고 other 컬러로는 아까 좀 더 이 스카이 블루보다는 좀 더 쉬운 컬러, 약간 크림톤 느낌의 톤 다운된 화이트, 이런 식으로 좀 되게 귀여운 느낌의 하이틴, 미국 하이틴 느낌이 많이 나는 느낌이고, 또 다른 제품을 살펴보자면, 오, 이것도 좀 귀엽다. 아까보다는 좀 더 패셔너블하고 스타일리시한 그런 타미힐피거 니트인데 약간 컬러감이 좀 미친 것 같아요. 약간 하나, 둘, 셋, 넷, 다섯, 한 다섯 가지 이상의 컬러를 썼는데도 이렇게 전체적인 컬러 톤이 맞으면서도 약간 포인트가 된다. 이것도 되게 괜찮은 니트인데 이거는 약간 좀 코디에 따라서 호불호가 많이 갈릴 수도 있고 평소 좋아하시는 스타일에 따라서도 호불호가 많이 갈릴 것 같아요. 어, 그나저나 이 외국인 모델분은 되게 자주 보이네요, 여러 브랜드에서. 무튼 이 니트도 되게 예쁜 것 같은데 되게 약간 좀 더 영한 느낌의 캐주얼한 감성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니트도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가격대도 괜찮네요. 쿠폰 뭐 적용하고 하면 십삼만 원밖에 안 하네요. 그 와중에 이것도 되게 귀엽네요. 정말 미국 하이틴 느낌 감성이 딱 나오는데? 딱 뭔가 캠퍼스 느낌 나고, 확실히 이런 거는 이십 대 초반 좀 젊은 분들이 입기에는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딱 브랜드 로고 플레이면서도 되게 주는 그래픽적인 디자인이 정말 하이틴스럽고 패셔너블한 것 같아서 제가 만약에 제가 대학생 돌아간다면 이런 거 하나 입고 딱 청바지 입고 컨버스 신고, 어씨, 남친 룩인데? 아더 컬러로 약간 베이지도 있네요. 베이지도 확실히 영한 감성이 돋보이네요. 근데 개인적으로 이 컬러의 톤은 블랙이 좋을 것 같고 가격대도 십사만 원대로 매우 착한 가격에 구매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확실히 타미힐피거는 가격적인 브랜드에서 정말 착한 브랜드다 보니까 웬만한 아이템을 사도 충분히 괜찮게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이런 아이템 다섯 개가 아까 뭐 아미니트 가격인데 뭐. 네, 이렇게 제가 쇼핑 리스트에 담아놓은 니트 브랜드 다섯 개와 그 브랜드 다섯 개에서 좀 괜찮은 아이템, 이건 좀 살만한 아이템에 대한 걸 좀 여러분들 같이 한번 살펴봤는데, 이건 물론 좀 제 취향에 가깝지만 아무래도 이걸 보시는 여러분들한테도 충분히 잘 어울릴 법한 그런 좀 이지한 느낌의 아이템들이라서 누구나 좀 코디해도 괜찮을 법한 그런 아이템들을 한번 제가 좀 선별을 해봤어요. 그래서 이 브랜드 다섯 가지 종류는 아미, 메종키츠네, 랄프로렌 폴로, 그리고 타미힐피거, 이렇게 빈폴 다섯 가지였는데, 이 브랜드들에 대한 이제 주관적인 그 감성을 조금 나눠보자면, 네, 아미와 메종 키츠네는 정말 트렌드하면서도 정말 센세이션한 그런 명품 라인을 타고 있는 그런 브랜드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요즘 명품 라인에서도 정말 자리를 잘 잡고 있는 브랜드고, 약간 타미힐피거와 랄프로렌은 약간 하이틴 감성, 약간 클래식한 감성, 약간 캐주얼한 감성, 이 세 가지를 느끼기 요소가 정말 미국의 캠퍼스 하이틴 느낌이 정말 강한 브랜드지만 그래도 우리들 입기도 충분히 이쁘다라고 할 정도의 그런 감성이 느껴지는 브랜드였고, 마지막으로 이제 빈폴. 빈폴은 약간 이제 최근 약간 고급화 테크트리를 타고 있는 그런 느낌의 라인으로 밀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럼 이렇게 저와 함께 요즘 핫한 니트 브랜드들 다섯 가지에 대한 쇼핑 리스트와 뭐 간단하게 랜선 쇼핑을 함께 즐겨봤는데요. 어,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시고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이 니트는 어떠신지 댓글로 다양한 의견을 남겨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할 것 같아요. 네, 영상의 내용이 유익하셨거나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 오늘도 여러분들의 소중한 시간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또 사랑합니다.